우리만 모르는 축산기술. 거식증은 사이토카인에 의해 일어난다. 아직도 향미제로 고온 스트레스에 의한 섭취량 저하를 회복시켜 생산성을 향상시킨다는 처방이 국내 사료 회사의 기술 수준입니다. 고온 스트레스에 의한 거식증은 기호성과는 무관하다는 것이 이미 오래전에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기술 수준이 상위에 속한다고 자부하는 회사의 홍보 기사에 부끄러운 줄 모르고 발표하는 것이 작은 국내 기술 수준입니다. 그러니 무슨 효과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고온 스트레스에 의한 생산성 저하는 사료 섭취량을 회복시키는 기술에 따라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몇 년 전 나는 이 기사를 읽고 깜짝 놀랐습니다. 몇 줄 안 되는 기사에 최고의 최신 해외 축산 기술이 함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씨씨피에이 그룹에서 사료 섭취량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사료 섭취는 높은 수준의 성적을 발휘하기 위한 주요 요소이다. 이들 중요한 요인들이 악화되었을 때 동물의 기술 경제적 성적은 떨어질 수 있다. 몇 가지 요인이 사료 섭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그것들 중 많은 것들이 위생상태, 예방접종, 사료 전환, 기상조건, 높은 온도, 습도, 수송, 인간 조작, 환경 변화를 포함하는 산화 스트레스 및 또는 염증으로 인해 생긴다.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하에서 염증 관리를 위한 이화작용과 사료 전환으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의 성적 저하가 설명되고, 그리고 칠십 퍼센트의 성적 저하는 사료 섭취량 감소에 의한 것으로 설명되었다. 면역 자극은 염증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원, 인터루킨 식스, 종양괴사 인자 알파를 분비하고, 이들 사이토카인은 표적기관에 신호를 보내서 신경내분비계에서는 거식증, 발열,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 분비, 간에서는 급성상 단백질 및 글루타치온 생산, 근육에서는 단백질 이화작용을 일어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고온 스트레스는 사료 섭취량을 감소시킵니다. 삼십오에서 사십이 일령까지 열 시간 동안 삼십일 도의 고온 스트레스를 받으면 일당 증체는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하고 사료 섭취량은 이십 퍼센트, 사료 요구율은 삼 퍼센트 증가, 폐사율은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씨씨피에이 그룹의 연구개발 부서는 스트레스, 특히 고온 스트레스 시 사료 섭취량을 증가시키기 위한 특정 식물 추출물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물질은 사이토카인 생산을 줄이고 염증 수준을 조절하여 사료 섭취 촉진, 체온 조절 및 단백질 근육 이화작용의 감소에 기여한다. 이 물질은 산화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활성산소 수준을 잡거나 조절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물질을 급이한 사양시험이 이루어졌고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내가 발견한 기술은 그것보다 몇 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기술로 아직 이들은 방향은 정확하게 설정하였으나 방법에서는 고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내 기술은 항염과 항산화를 동시에 할 수 있으면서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성능과 가격 경쟁에서 따라올 수 없습니다. 이 기술만큼은 우리나라에서는 물론이고 세계에서도 아직 나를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이 기술을 이해하고 적용하면 연간 수천억 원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